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S S22 시리즈 사전 예약 사은품 그리고 자급제폰 할인 가격들이 모두 나왔습니다. 이제 약정폰 관련된 정보만 나오면 모든 게 나오게 되는데요. 아직 약정폰 관련 정보가 나오려면 오 일 정도가 남았습니다. 일단 알려진 정보로는 공시지원금이 고가 요금제를 사용해도 적게 나온다는 거, 즉 공시지원금을 적용해서 구입을 하면 매장 지원을 받아도 할부 원금이 꽤 비쌀 거라는 거, 그래서 선택약정 개통을 해야 월 청구 금액이 저렴하다는 거, 이 정도는 미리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선택약정을 적용했을 때, 그리고 개통 매장에서 삼십만 원을 지원받았을 때, 예를 들어서 삼십만 원이라고 하는 겁니다. 더 지원해주는 곳도 있을 거고요. 적게 지원해주는 곳들도 있겠지만 평균 삼십이라고 하겠습니다. 지원 삼십만 원일 때 계약서를 어떻게 작성해야 한다, 오늘 이걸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많이 구입하실 것 같은 에스케이텔레콤의 갤럭시 S 이십이 울트라 오백십이 기가 계약서입니다. 개통 매장에서 파이브지 프라임 요금제 사용하는 조건으로 지원 삼십만 원을 받았을 때 할부 원금입니다. 출고가 백오십오만 천 원에 삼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면 할부 원금은 백이십오만 천 원이 되고요. 여기에 이자 칠만 팔천삼백사십 원 이십사 개월 분할되어서 할부금만 월 오만 오천삼백팔십 원이 청구됩니다. 요금제에 이십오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월 이동통신 요금은 육만 육천칠백삼십 원, 할부금과 요금 할인을 합하면 월 십이만 이천백십 원을 납부하게 됩니다. 선택약정 개통이기 때문에 요금제 의무 사용기간 삼 개월 사용한 후에 원하시는 요금제로 변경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부가 서비스는 V컬러링, 웨이브, 플로우, 우주패스 가입을 하셔야 할 겁니다. V컬러링, 웨이브, 플로우는 당월 유지고요. 우주패스 올만 이월 말까지 유지하셔야 할 겁니다. 이건 개통하는 매장마다 다르기 때문에 상담 받을 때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KT 갤럭시 S 이십이 플러스 이백오십육 기가 계약서입니다. KT는 대부분 요금제를 슈퍼플랜 베이직 초이스, 디즈니 플러스 가입을 권유할 겁니다. 구공 요금제이고요. 매장 지원 삼십만 원을 받는다고 했을 때 할부 원금이 팔십구만 구천 원이 됩니다. 이자는 오만 육천이백구십 원, 월 할부금만 삼만 구천팔백 원이 청구됩니다. 구공 요금제에 선택약정 이십오 퍼센트 적용하면 월 이만 이천오백 원 할인이 적용되어서 요금은 육만 칠천오백 원 청구됩니다. 할부금, 요금을 합하면 월 십만 칠천삼백 원이 청구됩니다. KT는 부가 서비스가 없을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건 개통 매장마다 다르기 때문에 잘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엘지 유플러스 갤럭시 에스 이십이 이백오십육 기가 계약서입니다. 유플러스도 KT와 동일하게 디즈니 플러스 요금제 가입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디즈니 플러스 파이브지 프리미어 레귤러 구호 요금제 가입을 하셔야 매장 지원 삼십만 원을 받을 수 있을 거고요. 출고가에 매장 지원을 빼면 할부 원금 육십구만 구천구백 원이 됩니다. 이자 포함해서 이십사 개월 나누면 월 삼만 구백팔십 원이 청구됩니다. 구호 요금제에 이십오 퍼센트 적용하면 월 요금 칠만 천이백오십 원이고요. 할부금 요금을 합하면 월 십만 이천이백삼십 원이 청구됩니다. 유플러스는 의무적으로 사용해야 할 요금제 금액이 높기 때문에 KT 에스 이십이 플러스와 월 청구 금액이 비슷한 겁니다. KT로 가입하면 가격 차이가 조금은 날 겁니다. 엘지 유플러스 경우에는 부가 서비스는 영하 월정액이 가입되실 겁니다. 부가 서비스 가입은 매장마다 다르기 때문에 상담받을 때 확인하셔야 합니다. 요즘은 서류 작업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태블릿으로 개통 서류를 작성하는데요. 태블릿으로 서류를 작성해도 서류 출력을 해서 달라고 요청을 하셔야 합니다. 서류를 받아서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건 바로 할부 원금입니다. 지원 금액이 정확하게 적혀 있는지, 그리고 월 청구 금액이 정확하게 기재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셔야 하고요. 개통 후 모바일로 통신사 홈페이지 접속해서 할부 원금, 월 청구 금액이 정확하게 적용되었는지 다시 한 번 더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지원 삼십만 원 금액은 예를 들어서 말씀드린 겁니다. 더 지원해 주는 곳이 있다면 더 높게 측정을 해서 월 청구 금액을 확인하시면 되고요. 지원이 적은 곳은 적게 적용해서 월 청구 금액을 보시면 되는 겁니다. 지원을 너무 많이 해주는 곳은 한번 의심해 보시고요. 지원이 너무 적은 곳은 배제하시고 그래도 평균 지원을 해주는 곳을 찾아서 사전 예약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리점은 어떻게든 중고폰 프로그램 가입, 신용카드 할인을 넣으려고 할 거니까요. 대리점 사전 예약은 가능하면 하지 않는 게 좋고요. 판매점이나 휴대폰 성지를 통해 지원받고 사전 예약 구입을 하셨으면 합니다. 사전 예약 받는 곳이 워낙 많기 때문에 어디가 싸다, 어디가 저렴하다 말씀드리기가 힘듭니다. 제가 운영자인 카페에 방문해서 지역별 성지업주분들에게 구입을 하면 저렴하게 구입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는 판매를 하지 않으니까 저에게 문의하지 마시고요. 성지업주분들에게 문의를 하셨으면 합니다. 휴대폰 가격, 통신 관련 궁금한 내용 있는 분들은 고정글에 있는 휴대폰 성지 방문해서 자유 게시판에 문의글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남겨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